폴란드 독일에 기필코 배상금 받아내라. 전범국들에게는 시간의 제한이 없이 배상금은 기필코 받아내야 한다. 아시아에서도 필리핀 인니가 무장을 마치면 일본의 배상을 요구할 것이다. 그 다음으로 태국 대만도 요구할 것이고 베트남, 말레이시아, 싱가폴 등도 2차 대전 피해 배상을 요구할 듯. 한국이나 폴란드나 일방적인 피해자인데 피해 보상 못 받는 게 말이나 됩니까? 돈 받아서 한국 무기 많이 사면 양국 간의 군사력이 더 강해질 텐데 이참에 전범 국가 버릇을 단단히 고쳐놔야지요. 피해 배상만 제대로 이루어진다면야 일본은 확실히 짓밟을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신흥국들에 몰렸던 자본들이 다시 미국으로 흡수되면서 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의 현지 상황은 이런 경제 위기가 의미 없이 느껴질 정도로 군사적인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데요. 서방 세계의 우크라이나 지원 속에 궁지에 몰린 러시아는 벨라루스와 이란 등 레드팀 동맹을 끌어들이며 전 세계를 혼돈의 소용돌이 속에 넣고 있습니다. 10월 17일 현재 러시아의 육군과 공군이 실시간으로 벨라루스에 도착하면서 벨라루스 주둔 러시아군은 9,000명 수준으로 증가해버린 상황인데요. 인구수 900만 명의 벨라루스는 소련 연방에 속해 있던 국가이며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에 접해 있고 정치적으로는 러시아와 가까운 국가입니다. 벨라루스라는 국가는 작지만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으며 6만 5천 명의 상비군과 30만 명의 예비군으로 유사시 병력 자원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인접국이자 가장 경계하는 대상인 폴란드는 상비군 10만 명의 유사시 동원할 수 있는 예비군은 7만 5천 명이 전부인데다. 게다가 현재 보유 중인 방산 장비 부문에선 폴란드가 크게 열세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에 상당량의 장비를 공여해 폴란드군의 정비창은 완전히 비어버렸는데요. 현재 폴란드군이 보유 중인 전차는 구식 레오파르트 전차 200여 대에 70년대식 곡사포 200대가 전부입니다. 한국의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 그리고 미국의 M1 계열 전차를 도입한다는 계약을 맺었지만 배치가 완료되기까지 상당 기간이 필요하기에 그동안의 군사 공백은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산 방산 장비로 완전히 무장한 폴란드군이라면 지금의 벨라루스군은 걱정거리가 아닐 테지만 오늘 당장 벨라루스와 폴란드가 충돌한다면 여러모로 벨라루스가 우세인 것이 사실입니다. 벨라루스의 육군 전차는 T-72와 T-80 등 500여 대에 달하며 장갑차는 1,300대와 단거리 지대지 미사일 100문을 보유 중입니다. 게다가 현대전에서 가장 필요한 장비인 다연장 로켓 MLRS는 무려 200문가량 확보하고 있고 자주포, 견인포, 박격포는 400문 이상 보유 중입니다. 현재의 폴란드와 비교해 군사장비 숫자와 화력에서 비교도 안 되는 막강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 자체만으로도 폴란드에 위협적인데 거기에다 러시아군까지 벨라루스에 배치되었고, 영국의 일간지 가디언은 벨라루스 공군 소속의 수호이 전투기에 러시아의 소형 전술핵을 탑재하도록 공동훈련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전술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M 미사일을 벨라루스에 이전하는 방안이 제기될 정도로 러시아와 벨라루스의 핵 공유 프로젝트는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의 핵 공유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서도 채택하고 있는 전략인데요. 평상시엔 미국과 영국과 프랑스 등의 전술핵을 안전한 지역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유사시 전투기와 폭격기를 동원해 공동으로 전술핵을 사용한다는 전략입니다. 나토와 러시아가 각각 전술핵 공유를 꺼내는 가운데 벨라루스 외무부에서는 본격적으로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새로운 작전 체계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벨라루스 주장에 따르면 폴란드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지원하는 자국 내 보급 경로를 공격하려는 징후를 보인다고 반복 주장 중인 만큼 러시아와 함께 연합군을 이뤄서 병력을 공동 배치하고 군사장비 공유와 핵전력 공유까지 대대적인 연합체계를 구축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 내부의 핵심 점령지 4곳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한 굳히기 작업에 돌입하는 가운데 나토 핵심 멤버 14개국은 핵 억지 훈련에 나서며 러시아 연합군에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스터드 패스트 눈이라 불리는 핵 억지 훈련에 미국의 B-52 장거리 폭격기와 대륙간 탄도미사일 대응 체계가 가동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미국과 유럽연합은 러시아를 향해 직접적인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소형 전술핵이라도 사용할 경우 러시아군을 전멸시키겠다며 개전 이래 가장 강력한 어조로 경고했는데요. 이렇게 러시아라는 공동의 위험 요소 앞에서 유럽 내 결속과 동맹은 더욱 탄탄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 변수가 생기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와 독일의 2차 대전 배상과 관련해 상상 이상으로 갈등이 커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2017년 폴란드의 집권당에선 수백 명의 관련 전문가들로 구성된 2차 대전 피해배상위원회를 신설했고, 독일의 침공으로 인해 폴란드가 입은 피해에 대해 구체적인 조사를 진행한 결과 5년이 지난 지금 결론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폴란드 집권당의 카친스키 대표는 1939년부터 1945년까지 나치 독일로부터 입은 피해는 폴란드 국민 600만 명의 인적자원 손실과 산업기반 시설 거리고 역사적 영토 손실 등 8천억 유로 유리된 1100조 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마테우슈 폴란드 총리는 단순히 물적인 피해는 물론이고 현재까지 폴란드의 미래를 무력하게 만들고 소련에 합병되도록 원인을 제공한 쪽은 독일이라며 이는 돈으로 가치를 매길 수 없지만 1750조 원의 배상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독일 측은 폴란드의 이런 주장에 이미 과거의 얘기가 끝난 문제라는 입장입니다. 독일의 외교부 대변인 측은 이미 폴란드는 소련의 영향권에 있던 1953년 당시 소련과 동독의 배상 면제 협정에 따라 동독으로부터 배상받을 권리를 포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입장은 다른데요. 독일의 침공으로 인해 국력이 약해졌고 그로 인해 소련에 합병되었기에 제대로 된 주권 행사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독일은 영국과 프랑스 등 선진국들엔 전후 배상협정을 맺어 배상한 전례가 있고 1990년 동독과 서독의 통일 과정에서 폴란드에 일부 배상을 했으며 관련된 영토까지 이양하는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입장입니다. 폴란드 입장에서는 전 유럽이 독일로부터 배상받았지만 자신들은 제외되자 굉장히 억울할 수밖에 없는데요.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 역시 독일로부터 돌이킬 수 없는 손해를 입었고 그때의 영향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며 독일은 폴란드에 1조 3천억 유로, 우리 돈 1750조 원을 배상하라는 입장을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폴란드의 독일에 대한 배상금 청구는 잠재적으로 유럽이 분열하게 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데요. 폴란드의 1년 국가 예산은 150조 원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이번에 독일에 요청한 배상금은 12년치 국가 예산에 해당합니다. 특히 독일과 폴란드는 인접해 있는 국가이기에 최근 폴란드가 독일제 무기 구매를 취소하고 한국과 미국산 장비를 끌어모은다는 점에서 독일 역시 긴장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은 러시아를 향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폴란드의 군사 장비가 배상금을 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언제든 독일 자신을 향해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군사적으로 힘을 기른 폴란드는 독일을 압박하기 위해 새로운 정치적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같은 나토 회원국인 터키처럼 러시아와 협력하는 분위기를 만들면 폴란드와 국경을 맞댄 독일과 유럽은 큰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물론 폴란드와 러시아는 극과 극의 관계라 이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지만 독일과 유럽을 압박해 전후 배상금 확보라는 결과를 이뤄내기 위해선 이런 식의 선택 또한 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폴란드가 전후 83년 만에 이런 결론을 내린 이유가 있습니다. 폴란드는 에너지 자원 강국도 아니고 이렇다 할 제조업 기술력도 없으며 오로지 인적 자원밖에 없는 국가입니다. 게다가 유럽과 러시아 사이에서 오랜 기간 불이익을 받아왔던 역사가 있는데 그렇다고 국방력도 강하지 않다는 것이죠. 폴란드가 역사적으로 이런 불이익을 받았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국방력의 부재로 지목되고 있으며 이번 우크라이나 상황을 통해 공격적인 국방력 향상을 이뤄내려는 상황입니다.
특히 1년 국방 예산이 20조 원 수준인데 최근 도입한 K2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만 해도 20조 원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거기에 FA-50 경공격기와 천무까지 합하면 이번 폴란드가 한국산 방산 무기에 지출하는 금액은 최대 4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국으로서는 방산 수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잭팟에 막대한 이익을 보는 것이지만 폴란드 입장에서는 평화가 지속되었다면 지출하지 않아도 되는 상당히 아쉬운 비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이 아니었다면 이렇게까지 방산 장비에 지출하지 않고 자국 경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여 제조업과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뤄내 전반적인 국민소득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경제적인 투자를 할 수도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국방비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같은 혼란기에 국방력 강화에 소홀하면 폴란드의 역사가 증명하듯이 또다시 커다란 대가를 치르겠지만 폴란드의 1인당 GDP는 1만 5천 달러 수준으로 이 제4만 달러를 향해 가는 한국에 비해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숫자이며 독일보다는 3분의 1 수준으로 폴란드는 독일에 비해 경제적으로 뒤처져 있습니다. 물론 폴란드가 독일에 배상금을 요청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동독과 서독의 통일 이후 꾸준하게 요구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된 1750조 원을 배상하라는 이유는 2차 대전 피해 배상 보고서 결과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독일은 이미 지난 일이라 치부하며 폴란드에 배상금을 지급하지 않으려는 상황이지만 폴란드는 1750조 원 중 10%만 지급받아도 대략 1년치 국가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기에 공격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독일에 배상금 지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독일 이외에도 유럽연합 자체에서 지원금을 받고 있는데요. 폴란드는 유럽 내에서 유럽연합의 지원금을 가장 많이 수령하는 국가입니다. 1년간 대략 40조 원에서 50조 원 규모로 지급받는데 폴란드 국가 예산을 감안하면 재정의 상당 부분을 지원금에 의존할 정도로 대규모의 지원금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2022년 6월 지급된 47조 원의 유럽 지원금으로 한국산 방산 무기 구매가 대규모로 이뤄졌다는 분석입니다. 게다가 독일로부터 배상금을 받아내기 위해 수백억 원의 연구 용역을 들여 5년에 걸친 장기간의 조사 끝에 독일에 배상금을 청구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까지 마련한 상황입니다. 물론 1750조 원이라는 무지막지한 금액은 아니겠지만 조금이나마 배상금 지급이 합의된다면 또다시 한국의 방산 장비를 도입할 가능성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폴란드만큼은 아니지만 몇 년 전부터 한국의 K2 흑표 전차 100대를 구매하고자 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노르웨이인데요. 노르웨이 정부는 올해 초 절충교역을 통해 한국의 K2 전차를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가져오겠다며 호언장담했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의 제시 조건대로 거래로 인해 노르웨이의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되었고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죠. 연이어 승전보를 터뜨리고 있는 한국 방산업체에 대항하기 위해 라이벌이라고 불리는 독일에서 특단의 조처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성능 좋은 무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른 나라에 수출해왔죠. 그런 탓에 한국을 글로벌 호구로 보면서 터무니없는 내용이 적힌 계약서를 가지고 절충교역을 제시하며 협상 테이블로 나왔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흑표 전차의 도입을 확정한 상태에서 절충교역, 기술 이전 현지 생산 등을 요구했습니다. 한국이 유럽 진출을 위해서 이러한 불리한 조건을 감수할 것이라는 계산이 섰기 때문이죠. 무기 거래는 원래 천문학적인 돈이 들기 때문에 절충교역은 사실상 관행이지만 문제는 규모였습니다. 절충교역이란 사업비의 일부분을 구매자 측의 군수 지원 등을 받는 건데요. 구매자 측의 핵심 기술을 이전받기도 합니다. K2 흑표 전차 100대를 100% 물물 교환한다고 하면 약 1조 원어치의 노르웨이 제품을 받아올 수 있는다는 얘기죠. 다만 무기 거래에 따른 절충교역의 경우 동일하게 방산 보안계통의 물자로만 받아올 수 있는데요. 즉, 한국 수산물 시장의 큰 축을 담당하는 고등어나 연어로 이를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국내 방산업체를 보호하기 위해 국내에 없는 무기 기술을 가져와야 한다는 건데요. 이를 종합해보면 국내에서 생산하지 않으면서 국산 무기와 호환이 되는 무기를 가져와야 한다는 건데 총알까지 직접 만드는 우리나라에선 아무래도 그런 무기를 찾는 게 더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노르웨이에서 들여와도 괜찮은 무기 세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첫째로 한국에서 운용 중인 노르웨이 콩스베르그서의 NSM 대함 미사일입니다. 2012년에 개발한 아음속 미사일로 적외선 열영상 유도 방식을 채택했으며 몸체는 스텔스 형상을 띠고 있는데요. 두 번째는 NSM의 발전형인 JSM이 있습니다. F-35의 내부 무장창에 탑재하는 것을 목표로 개량한 모델이며 미국의 레이시온과 공동 개발된 대함 미사일로 현재로서는 유일한 F-35 전용 내 부무장 장사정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군이 무인 차량 개발을 목표로 하는 아미타이거 사업과 연계가 가능한 콩스베르그의 RCWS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 생각보다 준수한 교역 내용이지만 문제는 그 양입니다. K2 전차는 유지 보수 비용을 포함해 약 100억 달러에 달하는데요. 그에 반해 NSM 미사일은 약 10억 원 수준입니다.
노르웨이가 필요한 100대의 K2 흑표 전차를 바꾸려면 우린 1000개의 NSM 미사일을 사야 한다는 것이죠. NSM의 뛰어난 미사일인 사실이지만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게다가 있으면 좋다는 거지 굳이 필요하지도 않은데요. 우리는 이미 하푼을 비롯해 러시아 야혼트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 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하는 등 대함미사일 전력은 충분한 상황이니까요. 노르웨이가 이런 상황을 모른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한국의 K2 전차를 단 한 푼의 현금도 쓰지 않으려고 잔머리를 굴린 것인데요. 진작에 끝났어야 할 거래가 이 때문에 미뤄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폴란드와 건국 이래 초대형 거래를 성사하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노르웨이가 간을 보는 사이에 폴란드에서 1000대나 재가 버렸으니 생산 능력의 물리적인 한계 때문에 받을 수 없게 된 것이죠. 폴란드에서 주문한 1000대를 생산하는 것도 여러 문제가 아닐 겁니다. 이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해결책이 폴란드와 합작해 현지 공장을 세우는 것인데요. 유럽의 여러 곳에 현지 생산 공장을 둘 필요가 없으므로 노르웨이가 탐내던 현지 생산 공장은 폴란드에 뺏겨버린 것입니다. 지난달 12일 노르웨이 차관 벤트 요아킴 벤스는 기자회견에서 올해 안으로 협상을 마무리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전히 NSM 미사일과 RCWS의 절충교역을 들이밀고 있지만 만약 그 수를 줄이고 기술 이전을 받는다면 한국에서 이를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도 있으므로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한편 한국 방산업체가 파죽지세로 서방시장을 노리자 독일 방산업체는 이를 주시하고 경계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K2vs 독일의 레퍼드 EA7, 한국의 K9 vs 독일의 PZH 2000 두 전차와 자주포는 현재 방산시장 최대의 라이벌로 여겨지고 있죠. 그 이유는 아이러니컬하게도 노르웨이와 한국의 무기 계약 과정에서 두 나라의 무기가 최종 후보에 올랐었기 때문입니다. 각 무기가 노르웨이에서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며 자웅을 겨뤘는데요. 지난 14년 K9과 PZH 2000의 대결에서는 A 테스트 도중 PZH 2000의 시동이 걸리지 않는 사고가 6 발생하며 어이없게 탈락하는 사태가 발생했었죠. 이 사건으로 인해 한국의 무기는 다양한 지형, 기후가 존재하는 한국의 특성을 고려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승전고를 울릴 수 있었다고 대대적으로 보도되기도 했죠. 그 후 노르웨이의 얌체지드로 계약이 많이 미뤄지긴 했지만요. 올해 노르웨이의 주문에 맞게 개량한 K2노와 레퍼드 EA7도 노르웨이에서 성능 테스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테스트 이전에 군사 전문가들은 독일 전차는 유럽연합 내 여러 국가에서 사용 중이다.
노르웨이도 기존의 독일 전차를 운용해왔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싸다고 해도 레퍼드 2H를 선택할 확률이 높다라고 분석했는데요. 막상 테스트를 보고 나니 K2노의 장점들이 두드러져 보이기 시작했죠. 첫째, 충격 흡수 능력이 우수한 ISUU 기함 흡수 장치를 장착해 이 동관의 사격 명중률이 높고 기체의 흔들림이 적어 승조원 피로도가 현저히 줄어든다. 둘째, 자동장전 장치를 장착해 한 대당 승조원이 3명으로 줄어든다. 셋째, 전차 차대 높이 24m에 불과해 은폐, 엄폐에 유리하고 전투 시 방어 면적이 줄어든다. 이러한 장점들을 레퍼드 247에는 없는 것들입니다. 또 노르웨이의 1조 6사업 예산이 압도적으로 점쳐진 레퍼드의 승리에 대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레퍼드 EA7의 대당 가격이 400억 원대이지만 K2 노 가격은 대당 150억 원으로 약 3분의 1 수준인 것입니다. 총 스펙상 성능이 좀 더 좋은 것과 여태 이용해오던 장비라는 점을 제외하면 K9 노의 상대도 안 되는 건데요. 막상 부딪혀보고 위기감을 느꼈는지 독일에서 전례 없던 초강수를 던졌습니다. 레퍼드 2H를 만드는 라인메탈에서 가격을 낮추겠다고 나온 것입니다. 레퍼드 시리즈는 첫 등장부터 전차의 가장 기본이 되는 화력, 기동력, 방어력 무엇 하나 부족하지 않고 치명적인 결함도 없어 최강의 전차로 불리며 1960년대부터 이어져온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죠. 한국에서도 레오라는 이름으로 추앙받을 정도인데요. 그런 레퍼드가 가격을 낮춘다는 것은 이응 포르쉐가 911의 가격을 낮추겠다는 것만큼 폭탄 발언으로 방산시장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이는 독일이 유럽의 전차 시장에 위협을 느꼈다고밖에 볼 수 없겠죠. 일본에 지배받고 전쟁 당시 탱크 한 대가 없어서 품 안에 수류탄을 품고 탱크 밑으로 돌진해야 했던 연약한 나라 한국이 이제는 명품이라는 입소문을 타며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으니까요. 이에 따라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레퍼드에 대해 과대평가하고 있었던 것 아닌가 하는 논란이 확신으로 변하고 있는데요.